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상한가랠리에서 준비한 주제는 800조 원전 수출 시장에서 고속 성장을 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후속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기업은 어떤 기업인지 최근 변화하는 시장 속에서 가장 유망한 기업들을 골라봤습니다. 영상 시청하시면서 어떤 종목인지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 들어서 AI 붐이 다시 시작되기 시작하면서 주목받을 만한 기술이죠. 최근 엔비디아도 GB300, 즉 블랙웰 울트라를 내놓게 되면서 다시 발열 문제에 시달릴 겁니다. 그러면 유리기판 액침 냉각 당연히 주목받겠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가 또다시 주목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AI 로봇입니다. 최근에 테슬라도 옵티머스를 통해서 내놓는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AI 로봇하고 유리기판 액침 냉각의 기술이 중요해질 것 같은데요. 해당 기술을 잘 정리해 놓은 자료집을 우리 94,000명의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무료로 얻어갈 수 있는 방법 설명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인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 들어서 멈췄던 데이터 센터 추가 건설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다양한 이제 관세 우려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금을 마련하게 되면서 다양한 기업들이 다시 추가 건설을 시작하는 중이에요. 특히 오픈 AI라든가 아니면 중동 자금, 중동 사우디아라비아라든가 다양한 지역에서 좀 비교적 늦게 AI 데이터 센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기업들, 혹은 자금을 늦게 유치한 기업들이 드디어 시작했습니다. 오픈 AI는 텍사스 에빌린의 세계 최대 규모의 AI 훈련용 데이터 센터를 건설 중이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지금 현재 이번 프로젝트에서 116억 달러를 추가 유치했으며 최근에 또 있죠. 데이터 센터는 8개 동으로 확장됩니다. 이게 거의 중동 자금이죠. 각 건물에는 최대 5만 개씩 40만 개의 엔비디아 블랙웰 칩이 탑재될 예정으로 이는 대형 언어 모델 훈련으로 사용됩니다. 오픈AI는 데이터 센터를 직접 소유하지는 않았지만 오라클과 장기 계약을 맺고 서버를 임대해서 사용하며 내년에 완공 예정입니다. 결국에는 그래서 이 오픈AI가 자체적인 자신들만의 데이터 센터를 만들기 위해서 최근에 건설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건설 하나하나가 지속되면 지속될수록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전력 수요가 필요하게 됩니다. 역시나 이때 또 전력 수요 관련 종목들이 함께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여기다가 중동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동은 한국하고 친밀한 국가인 거 알고 계시죠? 엔비디아는 사우디 국부펀드의 AI 스타트업 휴메인과 함께 협력해 최신 AI 칩 GB300 18,000개를 공급하고 사우디 내 500메가와트급 규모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에 나섰습니다. 보면 이제 항상 우리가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항상 이제 따라다니는 게 있죠. 전력을 얼마나 먹는가. 이번 협력은 트럼프 대통령이 중동 순방에 중 발표되었으며 엔비디아는 제조, 물류, 에너지 산업에 디지털 트윈 기반 AI 솔루션을 제공할 예정이다. 사우디는 향후 5년간 수십만 개의 엔비디아 GPU를 도입해서 비전 2023의 일환으로 디지털 성장, 경제 다각화를 추진합니다. 미국은 이번 협력을 통해서 중동을 전략적 AI 파트너십을 삼아서 중국 경제와 글로벌 기술 주도권 확대를 꾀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엔비디아가 자꾸 중국 가가지고 중국하고 친하게 지냈는데 이렇게 중동 쪽의 수요를 만들어주면 굳이 엔비디아가 중국에 자꾸 목매일 필요가 서서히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중국하고 거리를 두게 하기 위해서 지금 새롭게 만드는 GB300도 공급할 곳이 중국이 다 막히면 애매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새로운 수요를 현재 창출해 준 것으로 보입니다. 자, 앞서도 설명드렸다시피 그래서 멈춰 있었던 데이터 센터 건설이 시작했고요. 그로 인해서 동시에 주목받고 있는 것이 역시나 에너지, 전기 생산을 할 수 있는 이 발전소를 짓고 혹은 만드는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안에 들어간 핵심 부품을 만드는 두산 에너빌리티도 역시나 고속 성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새로운 수요가 생기니까 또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산은 미국 데이터 센터 업체 두 곳과 가스터빈 공급 협상을 진행 중이며 올해 매출 16조 780억 원, 영업이익 1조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뉴스케일 파워로 SMR 모두 6기 소재 발주를 이미 확보했고 추가 수주도 계획 중입니다. AI 데이터 센터 확산과 전력 수요 증가로 인해서 SMR 대형 원전, 지금 이제 LNG가 가스터빈이에요. 복합발전 수요가 확대되며 두산에너빌리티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다. 자, 어떻게 하든 다 대처할 수 있을 만한 모든 포트폴리오 다 갖추고 있어가지고 특히나 요즘엔 대형 원전, 체코 원전 수주, 그리고 추가적으로 복합발전, LNG, 가스터빈이 정말 효자의 역할을 하면서 매출이 고속 성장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앞서서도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지금 현재는 이 가스터빈이 너무 잘 팔리거든요. 글로벌 가스터빈 공급 부족으로 하반기 두산에너빌리티의 미국 AI 데이터향 수주 가능성을 전망하면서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다. 지금 현재 GE, 지멘스, MHI가 사우디 수주로 생산 능력이 포화되면서 미국 업체들의 두산 가스터빈 구매를 검토 중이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대형 원전은 짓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SMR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적극적으로 도입하기에는 연구개발 단계에 있거나 아니면 요것 또한 역시나 생산 지금 설치할 수 있을 만한 지역이 일부 제한될 수 있어서 SMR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초기 단계라 가지고 기업들을 뭐 좀 고민 중이에요. 짓고 싶어도 짓지 못하는 기업들, 갖다 쓰고 싶어도 쓰지 못하는 기업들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특히나 단기적으로는 가스터빈을 좀 더 적극적으로 가져다 쓰려는 분위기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나라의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이 고속 성장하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중서부 남부 지역의 데이터 센터향 수주 외에도 8기가와트 규모의 가스터빈 공급 협상이 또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가스터빈이 효자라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우리가 다음을 봐야 돼요. 그러면 다음을 보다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은 정말 큰 가스터빈으로 대박을 치고 있는데 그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면 다음 수혜주가 또 등장하거든요. 어떤 기업이 수혜를 받을지 간단하게 구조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데이터 센터의 전기 공급 방식의 변화가 좀 있을 건데요. 원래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방식이 있겠죠. 그런 방식에서 최근에 일단 전기가 급하니까 가스터빈을 많이 돌립니다. 탄소 발생도 비교적 적고, 물론 뭐 미세먼지 발생이라든가 몇몇 가지 문제가 존재합니다만은 가스터빈 공급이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하고 가장 안전하게 현재 전기 공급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문제라 그 기술이라서 가스터빈이 많이 도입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목받기 시작한 게 바로 뭐냐? 바로 SMR 친환경 발전 ESS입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수소 발전까지 갈 건데요. 수소 발전은 이미 설명드렸죠. 우리나라의 수소 터빈, 두산 에너빌리티 대박이라고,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중간 단계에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SMR 친환경 발전 ESS 이게 뭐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드리면 이렇습니다. SMR이라는 건 소형 원전이고, 소형 원전은 발전할 수 있는 양이 한계가 있어요. 그죠? 이걸 물론 SMR도 여러 개 만들면 되겠지만 사실 여러 개 만들어 버리면 SMR의 장점이 뭡니까? 안전하다라는 건데 지금 이제 이걸 여러 개 만들어 버리면 또 이런 문제가 좀 장점이 반감될 수 있어서 사실 SMR로 모든 전기를 다 감당하기보다는 여기에다가 이 SMR로 안정적인 공급을 해주면서 지금 현재 어디에서 전기를 많이 발전시켜서 지금 이제 충당하는 방식을 현재 준비하고 있냐? 친환경 발전, 뭐 풍력이든 태양광, 태양광이 유력합니다. 태양광 발전에다가 플러스 ESS를 통해서 이제 ESS 태양광 발전은 저렴, 비교적 발전 지역만 문제가 없으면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 심지어는 지금 이 친환경 발전을 통해서 하면 탄소 배출도 없고 미세먼지도 발생도 안 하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구조예요. 근데 친환경 발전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일정하지 않다. 그 일정하지 않다, 안전성이 떨어진다라는 부분을 SMR이 현재 충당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 둘의 조합을 통해서 가장 최적화된 그림을 발전, 전기 공급을 마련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를 현재 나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나 이런 문제는요, 미국 안에서도 커지고 있는데요. 왜 그런 거냐면 이 가스터빈이 다 좋거든요. 다 좋은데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이 미세먼지 같은 것들을 발생시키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XAI가 이것 때문에 좀 골치를 겪었거든요. XAI는 2024년도 멤피스 남서부의 부지에 데이터 센터를 세우고 AI용 훈련용 슈퍼컴퓨터를 돌리기 위해서 34대 대형 가스 터빈을 설치했습니다. 15대 터빈에 대해서만 임시 가동 허가를 신청했으나 실제로 35대를 무허가로 운영했습니다. 주민들과 환경단체가 집단으로 반발하기 시작했고 전력 공급 전략에 수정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12대 터빈을 철거해버렸고요. 그리고 새로운 전력 공급을 위한 작업에 시작했습니다. 자, 그 방법을 선택한 것이 바로 뭐냐라고 하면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ESS죠. 일론 머스크의 AI 스타트업 XAI가 지금 현재 데이터 센터 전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메가팩 배터리를 도입했습니다. 메가팩 설치로 전력 공급 능력은 150 메가와트로 확대되면서 일부 천연가스 터빈을 대체해 환경 비판도 완화했습니다. XAI는 그록 모델 훈련을 위해서 해당 컴퓨터를 운영 중이며 지난해 1월부터 올해 2월까지 메가팩에 대략적으로 3,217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는 머스크가 이끄는 기업 간 긴밀한 협력을 보여주며 테슬라의 에너지 부분이 전기차 못지않게 성장 중임을 시사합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전력 데이터 센터의 전력 공급 체계 자체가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일론 머스크를 중심으로 해서 먼저 바뀌기 시작했어요. 최근에 테슬라가 직접 지금 배터리를 생산하기 시작했죠. 그 배터리 생산한 걸 가지고 바로 자신의 데이터 센터 공장에 도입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면 전기를 생산을 할 때 우리가 이제 그 전기를 끌어와서 저장할 수도 있겠고요. 근데 사실 끌어와서 저장한다기보다는 최종 목적지는 태양광 패널을 통해서 지금 전기를 생산한 걸 가지고 ESS에 저장하는 방식으로 전기를 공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변화가 좀 생겼어요. 실제 그러면 SMR하고 친환경 ESS 이 조합이 정말 완성이 되면 효과가 있냐? 효과가 있다라는 최근 그 에너지 경제연구원의 지금 이제 보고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에너지 경제연구원은 재생에너지, 에너지 저장 장치, 소형 모듈 원전을 결합한 시스템이 온실가스를 절반으로 줄이고 전력비를 최대 90% 절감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대박인 거죠. ESS와 재생에너지를 결합하면 전력 계통의 의존도가 줄어든다. 그러니까 안정성이 좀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SMR까지 포함하면 연간 전력 부족과 온실가스 배출이 크게 개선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조합이 앞으로 이제 밀고 있는 이제 꿀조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음식 먹을 때도 이런 삼합 이런 거 만들잖아요. 현재 이제 부족한 안정성을 특히나 SMR이 채워주게 되면서 친환경 발전을 지금 현재 앞당기는 모습입니다. 원래는 이제 요 친환경 발전의 최종 꽃은 수소거든요. 근데 수소 인프라가 아직 완벽하게 만들어지지 않았다 보니까 이미 어느 정도 기술력이 확보되어 있고 최근 강력하게 밀고 있는 SMR을 통해서 현재 이 빈자리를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빈자리를 채워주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해당 시스템은 일반 전력 기준으로 탄소 배출을 42.6% 줄이고 균등 화력 발전 비용 기준으로 최대 90%까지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대박이죠. 발표에서 태양광 이격거리 규제 완화와 개통 여유 확보 필요성이 강조되며 몇 가지의 이제 이런 걸 도입하려면 몇 가지의 이제 정책 도입이 필요하다는 내용이죠. 여태까지 정책하고 좀 그림하고 좀 다르니까. 청정 전력 기술 조기 확보를 위한 정부 지원이 요구되고 있다 라고 하면서 뭐 국내에서도 이런 방식을 좀 사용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요. 이미 이걸 이제 해외에서 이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 퍼센트라는 것 자체가 실험실에서 나온 퍼센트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사실 이게 그대로 받아들여지진 않겠지만 탄소 배출도 많이 줄어들고 심지어는 전력이 효율이 정말 이제 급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방식이 앞으로 기업들한테 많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그 데이터 센터에 돌아가는 전력비, 그러니까 비용의 30%에서 40, 많게는 40%, 요 정도가 정말 전기 비용으로 나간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한 30% 안팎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그 정도를 보통 전기 비용으로 많이 나가는데 이런 비용들만 많이 줄어들어도 이 빅테크 기업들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좋겠죠. 그래서 이런 정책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최근에 이런 것들을 좀 함께하는 기업이 누가 있을까 생각해 보면요. 일단 SMR이 꼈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는 전 계속 갈 거라고 봅니다. 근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다 좋은데 추격 매수하긴 무섭죠. 그래서 저는 SMR과 함께 친환경 ESS를 함께하는 기업을 찾아봤습니다. 친환경 ESS를 함께하는 기업은 딱 하나 있었는데요. 좀 매력적으로 보이는 기업은 SK이터닉스라는 기업이었습니다. SK가스와 SK이터닉스는 합작법인을 통해서 미국 텍사스에 100메가와트 규모의 에너지 저장 장치 설비 상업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이 설비는 전력 가격이 저렴할 때 저장하고 가격이 높을 때 판매하는 실시간 전력 거래와 전력망 안정화 서비스를 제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양사는 2029년까지 최종 900메가와트 규모로 사업을 확대하고 미국 내 다른 지역으로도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데이터 센터들에 많이 공급이 되겠죠. 이를 위해서 2023년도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에이펙스와 함께 미국 ESS 전력거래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합니다. 나중에는 ESS 에너지 저장 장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누구 옆에서 이 데이터 센터들 옆에서 붙어가지고 지금 현재 전기를 공급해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뭘 더 더해주고 있냐라고 하면 SK이터닉스는 태양광 발전 사업을 강화하는 모습입니다. 왜? ESS하고 태양광 발전이 너무 찰떡이니까 사업을 강화하기 위해서 현재 최근에 돈을 빌렸고요. 돈을 빌린 다음에 요걸 가지고 태양광 산업에 진출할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데이터 센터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성장할 만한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입니다. 아마 이번 연도에는 극적인 성장에 대한 전망이 나오진 않습니다. 이번 연도에는 좀 준비하는 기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보통 벌써 이번 연도 이제 5월 끝난 거 아시죠? 6월달 들어가고요. 이제 뭐 하반기 시작입니다. 상반기 끝났고. 하반기 시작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하반기 시작이 되면 뭐라고 여러분들께 어떻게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냐면, 하반기에 시작하면 보통 어떤 기업이 주가가 움직이냐면 내년에 돈 벌 기업들이 움직입니다. 이번 연도에 당장 돈을 잘 벌고 있지만 특히나 내년도부터 폭발적인 성장이 나올 만한 기대감이 있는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움직이거든요. 지금 현재 이 SK이터닉스 매출만 보셔도 2025년도에서 2026년도 매출액이 껑충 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본격적으로 매출이 성장하면서 같이 성장할 만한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있어서 초기 이제 투자 비용이 많으니까 고속 성장까지는 아닙니다. 매출이 보신 바와 같이 2배 가까이 성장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SK이터닉스라는 종목도 관심 좀 넣어두시고 대응하시면 훨씬 더 좋은 대응이 될 수 있을 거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는데요. 최근에 차트를 보시면요. 주가 자체는 뭐 신규 상장 이후에 쭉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다시 붙기 시작하면서 쭉 끌어올렸는데요. 다시 뭐 살짝 조정받아 줬을 때 상승 추세 안에서 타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저는 현재 자리에서 61이평선까지 조금씩 조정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서 분할 매수 접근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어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난 여기까지는 알겠다. 근데 난 요 종목은 내년까지 보는 종목이잖아요. 좀 단기적으로 움직일 종목이 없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건 바로 이 AI 반도체 2배 급등 자료집 그리고 AI 로봇 자료집입니다. 최근에 로봇 자료집은 로봇 기업들은 워낙에 많이 급등했었죠. 요 중에서도 많이 나왔죠, 급등주. 근데 이제 특히나 유리기판 액침 냉각이 최근에는 좀 많이 사람들의 시선에서 사라졌어요. 엔비디아가 매출 우려가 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하반기부터 GB200이라, GB300이라고 해서 300이라고 해서 블랙웰 울트라에 넣었습니다. 새로운 GPU 반도체를 내놔요. AI 반도체를. 이거 내놓으면은 이거 분명히 잘 팔릴 건 말이에요. 이거 아까 전에 이제 사우디에 갖다 판다고 하는 그겁니다. 이게 판매되기 시작하는데 이제 블랙웰 울트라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근본적으로 설계적으로 발열이 항상 고질병입니다. 물론 뭐 발열을 잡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하겠지만 결국에는 설계 자체가 달라지지 않으면 변하지 않는 거라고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뭐 다음 루빈 다음 버전 같은 경우는 설계를 다시 했기 때문에 뭐 이런 문제가 많이 해소가 되겠지만 아직까지 이번 하반기에 출시하는 GB300까지는, 그러니까 블랙웰 울트라까지는 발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주목받을 만한 가능성이 높은 게 유리기판 액침냉각 당연히 봐야겠죠. 이쪽이 주목을 받으면서 엔비디아 GPU 판매량과 함께 성장할 만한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해당 섹터를 주목해 보시면서 투자를 이어나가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해당 자료집은 어디서 받아갈 수 있느냐라고 하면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100% 당연히 무료 어플리케이션이고요. 심지어 핸드폰 번호 없이도 이용 가능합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는 총 4가지의 서비스를 드리는데요. 2배 급등 자료집, 앞서 보이시는 이런 자료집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어플리케이션 접속하시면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일 급등 추천주. 내가 뭐 단기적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필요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 1일 급등 추천주 드리고 있고요. 승률은 약 80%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확률 높게 수익 볼 수 있을 만한 종목 내어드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테마, 오늘 매일 아침 주요 뉴스와 플러스 관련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오늘 아침에 어떤 이슈가 있지? 어떤 이슈가 주목되지? 어떤 이슈가 주가를 움직이지? 궁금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아침 주요 뉴스에서 풀어드립니다. 요걸 매일 아침에 확인하시면 시장 투자하실 때 훨씬 도움되시겠죠. 그리고 장 마감하고 장 마감 뒤 테마주 정리 자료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놓치지 않고 봐야 되는 테마와 이슈와 관련 종목은 뭐가 있지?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여러분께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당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어플리케이션 이용하기 위해서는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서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설치 버튼 누르시고 접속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누르고 설치 버튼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상한가 랠리 메인 화면인데요. 들어가 보시면 급등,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2배 급등 자료집하고 1일 급등 추천주는 급등 추천주에서 드리고 있고요. 아침 주요 뉴스와 관련주는 장전 시황에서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마감 뒤 테마주 정리 자료는 급등 포착 자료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예, 모든 컨텐츠들 이용 가능하니까 이용해 보세요. 급등 추천주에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 이렇게 쭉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승률 나쁘지 않게 4월달 승률이에요. 이번 달도 나쁘지 않은 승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좋은 종목들 계속 내어드리고 있고요. 차트상 기술적으로 몇백 개, 몇십 개에서 몇백 개 차트 돌려보고 괜찮은 종목만 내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까 화면을 보시면 공지글 한 네 번째쯤에 대장주 자료집이라고 있어요. 클릭해보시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내용 자료집이 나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AI 로봇 자료집, 그리고 특히나 이번에 엔비디아 판매량이 증가할 때 함께 움직일 만한 유리기판 액침냉각 자료집도 함께 있습니다. 맨 아래 클릭해보시면 원하신 자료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새로운 자료집도 또 준비 중입니다. 우리 10만 명 구독자분들이 달성이 되면 제가 또 이번 연도 2025년도 하반기 유망업종 자료집을 새롭게 준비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께서 해당 다음 자료집도 기대해 주세요. 이거 한 달 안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장전 시황에는 장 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주들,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주요 종목들을 정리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 포착 자료에서는 오늘 장이 끝나고 어떤 주식이 가장 강하게 급등했는지 이슈와 관련 종목들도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내용도 매일매일 확인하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근데 이거 왜 갑자기 무료로 해주느냐, 너 뒷꿍꿍이 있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핸드폰 번호도 없이 이용 가능하게 써봤자 이메일 주소거든요. 근데 이메일 주소도 비밀번호 까먹으셨을 때 비밀번호 인증 받으셔야 되니까 하는 거지. 정말 깨끗하게 운영하고 있는데 나중에 뒷꿍꿍이 있는 거 아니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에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저도 그런 의심을 항상 하니까 이거 무료로 고생한 걸 왜 주나 이제 걱정하시고, 왜 이거 나중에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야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전혀 그럴 생각 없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얻어갈 수 있는 건 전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저 자신을 홍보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해당 어플리케이션에서 드리는 사실 정보들이요. 대단한 정보들이라기보다는 이거 만드는데 매일 두세 시간씩 갈아 넣는데 다른 게 아니라 어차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사실 시장에서 2배, 3배 올라갈 만한 이 업종과 테마와 종목들 싹 정리해보는 거, 요런 거 사실 원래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원래 해야 되는 거예요. 미리미리 정리해두고 관련 종목 찾아보고 그냥 조금 더 보기 좋게, 여러분 보기 좋게 정리해드릴 뿐이죠. 근데 매일매일 수십 개에서 수백 개 차트 돌려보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괜찮아 보이는 종목 추천드리고 있죠. 그들 중에서 제가 최고의 종목을 드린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좋은 수익률을 보일 수 있을 만큼의 종목들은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침 시황 보시면요. 아침 시황을 보시면 아침에 왜 해외 증시 어떻게 됐는지 당연히 봐야죠. 전일자 상승 테마와 관련주는 뭐가 있었는지 당연히 봐야 되겠고요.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와 관련주 당연히 알아야죠. 몇십 개들 기사들 중에서 필요한 것들만 꺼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미리 알고 가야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장 마감 뒤 오늘 주목되는 테마와 관련된 이슈는 무엇이고 관련주 무엇인지 당연히 봐야 됩니다. 근데 이걸 직접 스스로 하려고 하면 여러분 시간 오래 걸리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무료로 원래 하는 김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면 여러분들의 시간도 아낄 수 있고요. 저는 그럼 뭘 얻어가냐라고 하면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저 자신을 지금 현재 저 자신을 홍보할 수도 있겠고, 추가적으로 어차피 해야 되는 거라서 나중에 이렇게 매일매일 무료로 드리겠다고 약속드리니까 1000분, 2000분 제 무료 어플리케이션 매일 봅니다. 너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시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게 돼요. 몸 상태가 좀 안 좋거나 안 하고 싶을 때에도 하게 됩니다. 근데 사실 모든 일이 매일이라는 단어를 붙이면 이보다 어려운 일이 없거든요. 매일 하루에 30분, 1시간 걷기만 해도 여러분들 무조건 건강해집니다. 하지만 그걸 실천하신 분은 몇이나 되겠습니까? 그죠? 예, 저 또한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해야 수익률 올라오고 이렇게 해야 주식시장의 수익이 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매일 하는 게 어려워요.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동기부여를 받기 때문에 매일 할 수 있겠죠. 전 그렇게 성실한 사람이 원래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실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받고 여러분들도 저에게 도움을 받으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깨끗하게 잘 운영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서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더 유익한 내용과 함께 또 찾아뵐 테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